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K9 한번 오랜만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K9의 가장 끝판왕이 어떤 건지 혹시 아시나요? 자, K9에 조금 말씀드리면 K9 때부터는 플래티넘이라는 등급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플래티넘 1, 2, 3로 1, 2, 3로 들어가는데 그 플래티넘 1, 2, 3 다음이 뭐냐? 그랜드 플래티넘입니다. 가장 옵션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2019년식 6만 킬로 주행한 풀타임 4륜구동에 3.3 아닙니다. 3.8 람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흰색의 브라운 퀼팅 나파 가죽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헤드업, 고스트 도어까지 전부 다 모든 옵션이 <laughs> 가득한 차, 바로 기아의 더 K9 19년식 6만 킬로짜리 차량입니다. 가격은 4,350만 원이고요. 자, 얘는 설명할 게 너무너무 많으니까 천천히 제가 빠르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보게 되면 두 줄 라인의 데이라이트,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얘가 상하 좌우 양옆으로 여러분들 껐다 켜졌다 다 알아서 자기가 똑똑하게 여러분들 이제 구글이 아니죠. 챗 GPT가 이제 4가 나왔죠. 개정판이 나왔는데 알아서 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얘가 알아서 우리 운전자를 위한 편의 눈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주행에 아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 자, 휠은 한번 볼까요? 휠은 sputtering 휠이라고 해서 긁히거나 까짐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덜한 천연 기법으로 들어가 있는 sputtering 휠입니다. 고급 사양 휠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차 형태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 전혀 보이지 않고 19인치, 그리고 앞에는 타이어 잔여량이 약 한 70에서 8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자, 풀타임 4륜 구동이라고 하는 AWD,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파트타임 있고 풀타임이 있습니다. 얘는 풀타임입니다. 그러니까 상시 계속. 자, 여기는 밑에 하나 쪽에는 puddle lamp랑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죠. 예, 그렇죠. 모니터링 패키지부터 해서 surround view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모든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고요. 생활 PPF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쪽 안쪽에도 긁힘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활 PPF가 들어가 있고요. 유리막 코팅부터 해서 광택, 클리닝 전부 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완벽하지 않다. 이건 뭔가 없어 보인다. <laughs> 자, 살짝만 닫으면 예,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문을 열게 되면 바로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는, 여기가 퀼팅이 들어가야만 예, 나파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천연 우드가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냥 하이 글로시로 위에를 덮어가지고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그런 타입이 아니라 만져보시면 진짜 우드의 느낌이 날 수 있는 천연 우드입니다.
우리가 내추럴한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도 성형하지 않는 내추럴한 이미지, 내추럴한 거. 자, 스마트 자세 들어가 있고요. 요걸 누르시면 제 체형에 맞게끔 들어가 있고, 얘는 가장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라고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후측방 차선 이탈 차체 하세, 당연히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전자 오토 파킹, 그리고 전동 핸들도 들어가면서 이쪽에서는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는데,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이쪽에 내가 이 허리를 받쳐주고 위아래 상단 좌우, 그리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헤드레스트는 벤츠 S클래스랑 똑같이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앞쪽도 내가 이제 무릎이랑 허리도 이런 여기까지 조금 더 와이드하게 이만큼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작으신 분들, 키 크신 분들도 다 조절할 수 있게끔 위아래 좌우 양옆 상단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맞춰서 사용하시면 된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뒷자리 가보겠습니다. 자, 뒷자리로 가게 되면 바로 이겁니다. 이쪽으로 퀼팅이 들어가야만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똑같은 가죽이 아닙니다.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요. 저쪽에 보게 되면은 바로 뒤쪽에 VIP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체 좌석 전부 다 전동 시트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릴렉스 시트인데 내가 버튼 한번 터치 타입만 누르더라도 이 뒷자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뒤에서 우리 회장님, 우리 또 임원, 간부님들이, 간부진? 간부? 간부? <laughs> 분들이 편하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원상복구는 네, 이렇게 한 원터치 타입으로 누르게 되면 자기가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고 다시 이렇게 조수석이 들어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쪽 안쪽으로도 이렇게 ambient mood line이 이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이쪽도 ambient mood line은 다 들어갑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고, 자, 천장 볼까요? 천장은 위쪽으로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해서 고급, 네, 세무죠. 세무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아쉽지만 전동이 아니라 수동 커튼이 들어가지만 뒷자리에는 전동이 들어갑니다. 자, 살짝. 자, 그리고 이쪽 기름이 혹시라도 밑으로 떨어지는 걸 방지해서 이쪽 아래까지 생활 PPF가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컨티넨탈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앞 타이어랑 동일하게 약 70에서 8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K9이고요. 그리고 솔라가드 프리미엄, 저도 이제 퀀텀? 제가 퀀텀인데, 퀀텀 맞나? 이거 솔라가드가 미국 겁니다. 자, 안쪽에는 이제 보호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이쪽 보시면 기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메탈 플레이트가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짐이나 이런 부분들, 장 보실 때 필요한 부분들, 이런 것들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측면부 다시 한번 볼까요? 측면부 보시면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이 우측으로 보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뒷자리 조석, 그리고 열선과 통풍 다 들어가요. DRS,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냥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얘는 기아에서 썬루프, 요거 썬루프 하나 빼놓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썬루프는 지금 현재 루프 스킨이죠. 검정색 루프 스킨으로 또 마감을 또 해놓으셨어요. 자, 설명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지금 빨리 안에 들어가서 실내를 보시죠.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일단 실내 무드등 들어가 있고요. 유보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신청하셔서 원격으로 시동 켜고 공조를 제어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SOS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가 있는데, 자, 뒤쪽으로 했을 때 네, 이렇게 sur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왼쪽, 오른쪽, 좌우측, 위아래, 상하, 좌우 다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들어갔다라고 하는 건 바로 그렇죠. 눌렀을 때 모니터링 패키지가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뭐가 있죠? 그렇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모드를 내가 예를 들어서 에코 모드로 바꿨을 때, 커스텀 모드로 바꿨을 때 이렇게 계기판이 바뀝니다. 컴포트 타입으로 바뀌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좀 클래식하게 바뀌고요. 스포츠 타입으로 바뀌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더 전자식으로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는 참고로 커스텀 모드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이뻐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이렇게 누르면 불꽃처럼 저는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막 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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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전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래서 보시면 내가 이 테마 모드 같은 경우도 내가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테마 D, C, B, A로 그래서 테마를 내가 계기판 라인을 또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커스텀 모드 했을 때 좀 다이나믹하게 주행을 하시는 편이냐 아니면은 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좀 최첨단 기능이라고 보시면 좋겠죠. 자, 뒤쪽에는 paddle shift가 올라가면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갑니다. 이 안쪽도 전부 다 천연 우드로 들어가 있어서 그립감이 굉장히 천연스럽다. 천연스럽다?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그립감이 좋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가 이쪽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 벤트랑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열선 3단과 통풍 3단이 또 들어갑니다. 전좌석 전체 다 전동과 통풍이 들어가 있다는 거 제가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쪽에서는 그렇죠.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고요. 여기 컵 홀더랑 그리고 리어 커튼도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네, 여기 안쪽 다 들어갑니다. ambient가 실루엣처럼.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지금 사운드 패키지 안에서도, 예, 보이시나요? 예, 그렇죠. ambient가 무드가 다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리어 커튼이 올라가는 거.
네, 서서히 올라가고 서서히 떨어집니다. 이게 원래 항상 고급차들은 슬로우예요. 슬로우. 자, 그 다음에 DIS랑 그리고 부츠 타입의 기어봉까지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의 더 K9 그랜드 플래티넘 영상을 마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참고로 이 차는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수원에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